한번 해보면요. 우리 이렇게 정리했었습니다. A, N, A 합집합 B. 어, A 합집합 B의 개수는 N A, N B에다가 A 교집합 B를 빼줘야 되는 거죠. 그쵸? N의 합집합 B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N A, N B, N C에서 N, A 교집합 B를 빼줘야 되고 A, B 교집합 C를 빼줘야 되고 그 다음에 A 교집합 C를 빼줘야 되고 누구를 더해줘야 돼? A 교집합, B 교집합 C. 얘는 세 번 빠졌으니까 한 번 더해줘야 된다라고 우리 얘기했었죠. 자, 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거를 하면 이제 다 할 수 있겠네요. 자, A 합집합 B가 사십팔이다. 그러면은 네, 요걸로 갖다가 하면 되겠네요. 요거 써놨으니까. 자, A 합집합 B가 사십팔, 여긴 A가 삼십오, B가 모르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열 개다. 그럼 얼마가 돼야 돼요? 이십오에다가 이게 엔비가 되니까 얘가 어, 이십삼이 되더라. 자, 어느 마을에 A 신문을 구독하는 가구 열다섯, B 신문을 구독하는 가구 스물. 그래서 엔에이가 열다섯, 엔비가 스무 가구. A와 B를 모두 구독하는 거, 모두 구독한다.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야? A 교집합 B가 일곱 가구라고 했을 때 A 신문이나 B 신문을 구독하는 거, 얘가 뭘 의미하는 거야? A 합집합 B를 가구수를 구해라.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를 더해서, 그쵸? 십오 더하기 이십을 한 다음에 빼기 칠을 해주면 된다 라고 하는 거죠. 그쵸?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얘가 십삼, 그래서 이십팔 이렇게 쓸 수.